안녕하세요. 벤츠다 알려주는 벤츠다 이정형 부장입니다. 구정 연휴 즐겁게 보내셨는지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쿠페형 자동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한 번쯤 구매를 희망하시거나 고려하는 차종으로 뽑을 수 있는 CLE 200 쿠페입니다. CLE 200 쿠페는 두 개의 도어로 구성된 4인승 차량입니다. CLE는 200 쿠페, 까브리올레, 450 쿠페, 까브리올레 이렇게 총 4가지 종류이며 배기량은 2.0, 3.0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CLE 200 쿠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LE 200 쿠페는 개별 소비세를 반영하여 차량가 7,250만원입니다. 차량 스케일은 전장 4,850mm에 전체 폭 1,860mm, 높이 1,420mm입니다. 먼저 전반부를 살펴보시면 라지에이터 그릴이 살짝 앞으로 숙여진 형태와 헤드라이트 디자인의 강렬한 실루엣이 특징이며 라이트는 디지털 라이트로 Adaptive High Beam Assist Plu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직렬 4기통 1999cc 가솔린 엔진이며 204마력의 32.6토크 후륜 구동으로서 9단 변속기로 복합연비 11.7km에 고속주행 시 14km 성능을 나타냅니다. 휠은 19인치 AMG multi-spoke 휠로 스포티한 감성을 즐기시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손을 대지 않고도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장착되어 실용성 또한 고려한 차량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시트는 벤츠가 만든 합성 가죽인 아티코 시트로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로 역시나 내부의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널찍한 12.3인치의 계기판과 11.9인치 LCD 디스플레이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에 서라운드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와의 연동이 가능합니다. 아래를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스페이스 또한 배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열 좌석에는 메모리, 열선 통풍 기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CLE 쿠페는 최근 자동차 시장 트렌드에 발맞춰 고객분들의 니즈를 반영한 모델로 E클래스 쿠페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인기가 높은 차량입니다. 스포티함과 세련된 CLE 200 쿠페 상담을 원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상담번호 이정형 부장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거나 영상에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정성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